마음을 바꾸는 위인들의 한마디, 반성, 윤동주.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었다.
I reached out a small hand to myself.
반성은 죄를 짓고 고개 숙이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자기 위로와 치유의 시작. 고통스럽고 외로운 순간, 누군가의 손길이 없을 때 자신이 스스로를 위로하고 다독이려는 마음. 자기 수용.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려는 노력. 불완전함을 인정하면서도 스스로를 끌어안으려는 자세. 내면의 대화와 성장. 자기 자신과 진심으로 마주하고 대화하며 성장의 기회를 찾으려는 의지. 자기 책임의 표현. 삶의 주인으로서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나를 책임지고 돕겠다는 다짐. 자기 존중의 표현. 외부 평가나 시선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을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자신의 삶과 행동에 대한 철저한 자기 성찰과 순수성을 향한 열망을 드러냅니다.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현실 속에서 나약해질 수 있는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며 어떤 상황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도덕적 양심과 순결한 영혼을 지키고자 했던 그의 결연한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작은 바람에도 괴로움을 느끼는 것은 단순히 나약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암울한 시대의 현실, 민족의 아픔, 그리고 자신이 충분히 저항하지 못하는 데 대한 죄의식을 작은 현상에서도 느끼며 깊이 고뇌했던 그의 양심적 괴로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생명에 대한 깊은 연민과 사랑, 그리고 희망을 잃지 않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은 순수하고 이상적인 지향점을 의미하며 죽어가는 것은 식민지 아래에서 고통받는 민족과 상실되어가는 가치들을 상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사랑하고 보듬으려는 인류애와 희망적인 자세가 담겨 있습니다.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감옥에서 자신의 무력감과 현실의 어둠에 대한 고뇌를 다루면서도 결국은 희망을 향한 의지를 드러냅니다. 등불을 밝힌다는 것은 작지만 분명한 저항과 희망의 행위를 의미하며 어둠을 내몰고 아침을 기다리는 모습에서 광복에 대한 강한 염원이 나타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마한 일에만 마음이 흔들리는 것일까? 세상의 거대한 아픔 앞에서 무기력하고 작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흔들리는 자신의 나약함을 돌아보며 성찰합니다. 그만큼 그는 깊이 있는 고민과 감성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윤동주 시인은 일제강점기 암울한 시대 속에서 자아 성찰과 순결한 저항 정신을 노래한 한국 문학사의 대표적인 시인입니다. 본명은 윤동주이며 평북 간도 명동촌에서 기독교 교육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그는 연희전문학교 문과를 졸업하고 일본으로 유학하여 교토의 도시샤대학 영문학과에서 수학했습니다. 유학 중이던 1943년 독립운동 혐의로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후쿠오카 형무소에 수감되었습니다. 1945년 해방을 불과 몇 달 앞두고 옥중에서 순절했습니다. 그의 사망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나 일제의 생체 실험 때문이라는 설이 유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작품들은 강렬한 저항보다는 내면적 고뇌와 자기 성찰을 특징으로 합니다. 암울한 시대 현실 속에서 개인이 겪는 아픔과 슬픔을 섬세하고 서정적인 언어로 표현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결한 영혼으로 어둠에 맞서고자 하는 의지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에는 밤, 별, 그림자, 우물 등 어둡고 쓸쓸한 이미지가 자주 등장하지만 그 속에서 양심과 순수성을 지키려는 고뇌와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유고 시집으로 출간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에 실린 서시, 별에는 밤, 자화상, 십자가, 쉽게 씌워진 시 등이 있습니다. 그의 시는 식민지 지식인의 고뇌와 순수한 민족정신을 아름다운 언어로 담아내어 오늘날까지도 많은 독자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그의 독립운동과 문학적 공훈을 기려 1990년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했습니다.